이런 배를 하든지 이렇게 훨씬 잘 돼 있어요. 물을 다루는 기술은 왜냐면 필요해서 연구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여기도 이제 물이 묻었잖아요. 또 말았죠. 바로 물이 이제 또 우리는 바로 이슬람 휘장집이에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오늘 여기 아니고.
Bien, ahora vamos a pasar a la alcaicería.
Pero estoy igual hasta los
No.
Ya, pero 네. 이게 지금 모형이에요. 이 그라나다 자체가.
저는 버려지는 거죠.
Rompiendo con el gótico medieval e iniciando el renacimiento artístico moderno de reminiscencias romanas. Concebido.
네. 여기 이제 쭉 천천히 제가 동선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볼 거예요. 그러니까 빌딩 호텔.
여기요? 이런 배에서 가보면 이런 게 훨씬 잘 돼 있어요. 물을 다루는 기술은 얘네들은 기도해서 연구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이제 물이 들어가지만 또 말았을 때 바로 물이 이제 또 흘러나와요. 이 정도 조금 걸어갈게요. 블럭들이 쭉 있어요. 골목골목. 여기가 바로 이슬람 시장집이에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우리는 여기 아니고
Bien, ahora vamos a pasar a la alcaicería.
이런 방들이 왜 있을까요?
기도원.
네? 그렇죠. 성가족 성당에는 이런 방들이 왜 없었냐면 제가 어제 설명드릴 때 뭐라고 했냐면 동등하게 똑같이 앉아서 미사를 드리는 공간으로 만든 게 서민성당. 그래서 대표적인 서민성당을 성가족 성당이라고 했죠. 여기 이슬람을 몰아내고 제일 처음에 여왕님이 지라고 명령했던 성당이 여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더 귀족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이런 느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제 우리 아버님하고 둘이 같이 여기 일요일 날 미사를 드리러 왔어요. 저는 하인이에요. 우리 아버님 귀족이에요. 나란히 앉아서 미사 보면 안 되죠. 네. 근데 아버님은 이제 명예가 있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기 성당에다가 대항해 시대도 이제 걸렸고 또 돈 투자해서 금도 받아왔어요.
그래서 여기 지주고. 그래서 성당에다 와가지고 어느 날 돈주머니 이렇게 딱 들고 옵니다. 와가지고, 아, 주교님, 안녕하세요. 네. 아니, 분향 하나 해주셔야 되겠는데? 무슨 분향이구나? 뭡니까? 그러니까, 금이 이 정도밖에 없어요. 딱 하고 내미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금의 양에 따라서 분향하는 방이 달라져요. 분향받았던 방이다. 나중에는 이제 이런 게, 이런 느낌이 있는데, 지금 여기는 다른 성당에서 르네상스 요 시기에 다른 성당에서도 상당히 많이 지어졌어요. 이게 유럽에. 근데 여기는 돔 형태를 이용했죠. 돔 형태. 이제 이 르네상스의 기본적인 틀은 뭐냐면 돔이 나옵니다. 돔이 나오면서 그 전까지는 기둥으로 짓고 이제 종탑으로 이렇게 고딕 양식으로 이제 지어지는 성당들이 돔이라는 형태가 추가되면서 기둥 개수도 좀 더 줄어들고 이렇게 이제 들이 생기면서 또 성당이 더 커지게 지어질 수 있는 기본 틀이었어요. 아까 이렇게 모형에서
와, 스테인드 글라스 있다, 이거. 잘 찍었어? 아까? 찍었어?
여기는 이제 르네상스 이제는 뭐냐면 저 살이 많이 양쪽 살이 많이
여기 있다.
이쪽으로 그다음에 뒤를 한번
와.
양쪽을 양쪽에 요거 뭐냐, 요거 뭘 것 같아요?
하이퍼.
이 코린트는 뭐냐면 여러분들 알고 있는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 있어요. 그 지역을 얘기해요. 그 지역에서 나는 나무 이파리. 그 나무 이파리를 이렇게 문양처럼 양머리처럼 이렇게 딱 펼쳐져가지고 기둥 세울 때 했던 분들이 코린트 양식. 도리아라는 것은 뭐냐면 기둥을 딱 올리는데 그리스도의 상징이 되는 애불 기둥을 내리는 거예요.
Su solemne invitación sus ante misterio y la promesa de liberación.
그때가 이제 고린도라고 하는 이런 이게 도리아. 일로리아는 기둥과 기둥 사이에 기둥 네 이 세 가지를 합쳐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그리스 양식이라고 하는데, 그리스 양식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하려고 하다 보면 근데 그거를 화려한 파티 게 무슨 바로 순교하고 난 뒤에 몇 년 동안 싸웠어요?
Por encima de este monte, los árboles
35년. 근데 이런 종이로 만들어졌잖아요. 사실 이런 종이로 만들어진 게 여기도
여기 끝에 있네.
이건 본격적으로 생각해 보면 어디서 넘어온 기술이야? 응? 중동? 네. 중국? 그렇죠. 네. 누가 만들었어요? 저기 종이를 만드신 분. 채균이라고 해요. 채균이 만들었는데 이 종이를 아랍에 전파하신 분이 계세요. 그분이 고구려 유민 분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과거에 엄청난 일들 많이 했어요. 종이를 유럽에 보급한 게 우리 고구려 유민 때문이에요. 이분 이름이 이 지역에서 많이 유명한 특성 위에서 종교적으로는 개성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종교적으로 개성하신 분은 이 예를 들어 대신이라든지 천장에 이분의 종교적 지위를 나타내는 모자가 같이 걸려요. 여기 소개를 다 들었으면 이건 읽을 수 있어요. 네, 자, 갑니다. 엄마, 예. 멀리서 저는 안 느껴지는데 여러분 이거 금 있죠? 금색? 네, 이거 금이에요. 근데 이 금보다 더 비싼 게 뭔지 아세요? 요 파란색.
알요.
요 파란색. 파란색이 제일 비싸요. 그리고 두 번째로 비싼 게 요 빨간색. 빨간색. 그리고 금은 상대적으로 그나마 구하기가 쉽다예요.
아,
왜냐하면 요 빨간색 안료는 벌레에서 나오는 안료가 있어요. 벌레. 어떤 벌레냐면 선인장에서 하는 풍뎅이 같이 생긴 벌레 있어요. 연지벌레라고 하는데 그 연지벌레를 잡아가지고 말려가지고 갈아가지고 이 빨간색을 내는 거예요. 그럼 벌레를 몇 마리를 잡아야 이거 네? 그죠? 어마어마하게 만들었겠죠. 요 돌은 과거에서부터 전쟁을 일으킨 돌이 이 돌이에요. 우리가 아까 이제 잠깐 말씀드린 비단길이 나왔잖아요.
음.
비단길. 이 비단.
종이로 만들어졌잖아요. 사실 이런 종이로 만들어진
여기 밑에 있네.
본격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어디서 넘어온 기술이야? 응? 중동? 네. 중국? 그렇죠. 누가 만들었어요? 종이를 만드신 분. 채균이 만들었는데 이 종이를 아랍에 전파하신 분이 계세요. 그분이 고구려 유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과거에 엄청난 일을 많이 했어요. 종이를 유럽에 보급한 게 우리 고구려 유민 때문이에요. 이분 이름이 다시 1조 완료됐고, 2조, 오케이. 3조, 4조, 4조 조장님.
6시 5분에 이 자리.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아유, 그릇들 봐라. 이쁘다. 쇼핑할 시간은 없나 봐.
아따, 틈이랑 향 나는 거야, 향.
잠깐 할 때 막 사고 해야지. 뭐 그렇게 막 몇 시간씩 안 준다니까.
그럼
참, 그릇도 이쁘다. 아유, 참 화려하다.
시키면
안 보실 거면 구경하셔도 돼요. 아까 거기 봤잖아.
음.
우리 아까 저리 들어갔잖아.
이거 한번 찍게 그러면.
네.
향신료.
조심. 가방 앞으로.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여기 사람 많으니까 일로 와. 여기 사람 많으니까. 있잖아.
팔면 샤프란이라고 그러죠.
특이하잖아, 그치?
응.
바싹 대고 쭉 찍으면서 어? 약간 특이하잖아.
예, 이게 다 이제 이슬람에서 많이 쓰는 향신료들이 많은 거예요.
향신료. 아, 그런 것 같아.
예. 우리가 이제 이렇게 가다가 혹시 차가 뒤에서 오면 벽으로 싹 붙으셔야 돼요. <laughs> 네, 차가 같이 다니는 길입니다. 네.
음.
네? 사진에서 왔어요? 아, 야대요. 우리 아까 왔잖아요, 여기. 여기 왔었어요.
차.
네. 그러면 차부터 먼저 보낼게요. 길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들어와서 여기 길을 잘 모르는 분들이
날씨가 굉장히 중요해요.
파티가 유명한 거 아니라 거기 막 거기 그러니까 무화과 밭하고 그거 석류하고.
이사벨 여왕이 이제 먼저 죽고 그 다음에 그 남편이 죽겠죠? 자, 그 아들도 이제 왕위를 이어받아서 죽었죠? 그 딸은, 큰 딸은 시집을 어디로 갔냐면 영국으로 갔죠? 왕을 이어받을 사람이 이제 후안나밖에 안 남아요. 그래서 후안나가 이제 이어받게 됩니다. 그리고 후안나가 누구랑 결혼을 하냐? 오스트리아 왕자하고 결혼해요. 이 오스트리아 왕자 이름이 바로 펠리페. 이남왕 펠리페. 이남왕. 올라가. 이지 않게 좀 유지를 시켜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제안을 하고, 두 번째, 우리한테 도움을 줬던 맞은편에 살던 알바이신 지구에 살던 무슬림들과 유대인들 지금처럼만 좀 살게 해주십시오. 오케이. 첫 번째도 오케이. 이렇게 이제 조건들을 수용하기로 하고, 항복 문서 작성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때 이슬람의 세력들은 이제 바다 건너 모로코로 넘어가고 지금까지 이제 못 돌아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 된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통일된 스페인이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사벨 여왕이 이제 약속을, 첫 번째 여기를 유지하고 이런 약속들을 지켜요. 지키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이사벨 여왕은 어떻게 이제 정책을 이제 펼치냐면, 굉장히 그 탄압, 이렇게 해서 이제 이 합스부르크 가문에, 들어갔죠. 이 스페인도. 그리고 나서 이 후안나가, 결국에는 정신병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약간 오는데,
네. 네.
별거 아니에요. 그냥 여기 제가 여기 설계하고 여기 설계하고 완전히
이게 무덤인가? 이게 무덤인가? 무덤? 아니, 이게 뭐야?
했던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실제로도 감옥이에요. 여기는.
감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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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옥 좀 찍어, 저거랑 찍어서 이따 보내. 이영아, 지금 저거 좀 찍어서 보내.
어?
감옥, 이 감옥이래.
오케이.
찍으면 좋지. 여기 찍는 게 아니라 저 앞에 가면.
네. 네. 벽에서 어디선가 나오고 있어요. 그죠? 이 벽 안에 수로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수대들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 조경수들 왼쪽은 이제 생활 공간이었던 거.
너도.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시원아.
그 앞에만 있으면 누군가 찾는
여기서 기다렸는데 그냥.
그리고 또 놓치면은 우리 성가족 성당에서 그 잊어버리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 들어갔던 길로 다시
들어가더라?
이걸로 한번.
갑니다. 자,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자, 잠깐, 잠깐. 후금들끼리도 싸우는데 후금은 동등하게, 동등하게 항상 권리를 줘요. 그리고 자식들 간의 어떤 권력 다툼으로 조금, 아니, 조금 더 오죠. 자, 오케이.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자, 여기가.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네.
와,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후아노가 아까 점심 때부터 간다더니 계속 있어요. <laughs> 그죠? 진짜 adiós, 진짜 adiós. Gracias하고. Gracias, adiós! <laughs>
내일 아침에 또 만나요.
내일 또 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laughs> 2, 3, 1,